안녕하세요. 저는 전북 익산에서 삼십칠 년간 진료해온 칠십칠 세 한의사입니다. 혹시 어젯밤에도 뒤척이며 잠 못 이루셨나요? 침대에 누워 이런저런 생각이 계속 떠오르다 보면 어느새 새벽이 훌쩍 지나가 있죠. 불면증이라고 해도 그 양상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처음부터 잠이 안 오는 경우도 있고 자다가 중간에 여러 번 깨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한 번 깨고 나면 다시 잠들지 못하고 새벽 내내 뒤척이기만 하시죠. 사실 저 역시 십 년 전까지 불면증으로 큰 고생을 했습니다. 한의사인 저도 직접 약을 지어 먹고 침치료도 해봤지만 이상하게도 밤이 되면 잠자리에 드는 게 두렵기까지 했습니다. 한 시간 넘게 누워 있어도 눈이 감기지 않더군요. 그 괴로운 시간이 얼마나 무서운지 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오래된 한의학 서적을 보다가 우연히 한 가지 특별한 혈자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믿기 어려웠습니다. 이걸로 정말 불면증이 나을까? 의심도 있었지만 그냥 매일 밤 잠들기 전 침대에 앉아 딱 오 분씩 그 혈자리를 손으로 눌러보고 지그시 문질렀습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한 달쯤 지난 어느 날 처음으로 아침 칠 시 알람 소리에 저절로 눈이 떠졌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잠에서 깨는 경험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이 방법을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환자분들께 꾸준히 알려드렸습니다. 경기 고양에 사는 팔십일 세 김수희 어르신도 그중 한 분이었습니다. 이 어르신은 수년 전부터 새벽 이 시만 되면 귀에서 윙마이너스 하는 이명소리에 잠을 깨셨고 다시 잠들지 못해 늘 새벽까지 깨어 계셨습니다. 수면제를 드셔도 잠은 오지 않고 오히려 낮에는 머리가 멍하고 어지러워서 집안일을 하기도 힘들었다고 하셨죠. 그러던 어느 날 어지러운 상태로 화장실을 가시다 그만 넘어지셔서 왼쪽 팔을 크게 다치셨고 이후로는 잠드는 게 무서울 정도라는 표현까지 하셨습니다. 처음 진료실에서 뵈었을 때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딱 한 번만이라도 시간 안 깨고 푹 자보고 싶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그 간절한 눈빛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어르신께도 똑같이 알려드렸습니다. 매일 밤 자기 전에 단 오 분 그 혈자리를 누르고 주물러 보라고 말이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두 달이 채 지나지 않아 김수희 어르신은 약 없이도 새벽까지 푹 자게 되셨고 이명도 점점 줄어들었다고 전화를 주셨습니다. 지금은 매주 동네 복지관의 건강교실에서 본인이 직접 이 방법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저는 그동안 이 방법을 수많은 환자분들께 적용해봤고 놀랍게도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분들이 효과를 보셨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백 퍼센트 낫는다는 보장은 없지만 몸에 무리 없이 시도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좋은 방법이라 확신합니다.
혹시라도 불면증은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는 거야 라고 단념하고 계셨다면 오늘만큼은 다시 한번 희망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약 없이도 복잡한 도구 없이도 스스로 푹 잘 수 있는 방법이 분명 있습니다. 이 영상의 다음 편에서는 그 특별한 혈자리가 몸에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자극해야 효과적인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선생님, 어젯밤에 제가 꿈을 꿨어요. 그게 이십 년 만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광주 북구에 사는 칠십팔 세 김숙희 어르신은 오랫동안 불면증과 이명으로 힘든 나날을 보내셨습니다. 매일 새벽 이 시만 되면 귀에서 윙윙거리는 소리에 깨셨고 다시 잠드는 일은 거의 없었다고 하셨죠. 수면제를 써봐도 낮엔 머리가 멍하고 어지러워 일상생활이 어렵다고 호소하셨습니다. 제가 어르신께 추천드린 건 아주 간단한 방법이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단 오 분 특정 혈자리를 꾹 눌러 지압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엔 크게 기대하지 않으셨죠. 수면에 좋다는 건 다 해보셨다고 하니까요. 하지만 딱 일주일이 지나고 진료가 끝날 무렵 조용히 진료실 문을 여신 어르신의 얼굴엔 놀라움이 가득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어젯밤 꿈을 꿨어요. 그 말은 깊이 잠들었다는 거잖아요. 이젠 밤에 깨지 않고 육 시간 넘게 푹 자요. 귀에서 나던 소리도 조용해졌어요. 잠드는 게 무섭던 밤이 이제는 오히려 기다려질 정도예요. 그 후 어르신은 매일 아침 상쾌한 컨디션으로 동네 공원에 나가 친구분들과 운동도 하시고 차 한 잔의 여유도 즐기신다며 고마움을 전해주셨습니다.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방법은 제가 직접 경험했고 수천 명의 환자분들께서 효과를 보신 방법입니다. 약 없이도 몸의 흐름을 조절해 깊고 편안한 잠을 되찾을 수 있는 원리입니다. 잠을 잘 잔다는 건 단순히 자고 일어났다는 게 아닙니다. 삶 전체의 질이 달라집니다. 하루의 시작이 다르고 마음의 안정감도 달라집니다. 그러니 오늘 밤 딱 한 번만 따라 해보세요. 약보다 훨씬 안전하고 몸에도 부담이 없는 이 방법을 말이죠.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혹시 주변에 잠 못 드는 밤을 보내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함께 나눠주세요. 분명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나이가 들수록 잠이 잘 오지 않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나이 탓이지 뭐라고 하시지만 사실 이유는 꽤 구체적입니다. 첫 번째는 호르몬 변화입니다. 우리 몸은 밤이 되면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면서 졸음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육천칠십 대 이후부터는 멜라토닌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기 때문에 예전처럼 쉽게 잠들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건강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경남 진주에 사는 칠십삼 세 장철민 어르신은 밤마다 소변 때문에 세 번 이상 깬다고 하셨습니다. 방광 기능이 약해지면서 생긴 변화죠. 또 허리나 무릎 통증 때문에 뒤척이다 보면 숙면은 더욱 어려워집니다. 심장, 혈압, 폐 기능 저하도 깊은 잠을 방해하며 경우에 따라 수면 무호흡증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정신적 스트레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걱정은 더 많아집니다. 자녀 걱정, 손주 교육비, 혼자 지내는 외로움, 경제적인 불안까지. 마음이 불안하면 아무리 피곤해도 깊은 잠은 오지 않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신장과 심장의 기운이 약해지면서 생기는 현상으로 봅니다. 기운이 흩어지고 음의 에너지가 부족해지면 몸에 열이 오르고 작은 자극에도 쉽게 깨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잠이 들더라도 피곤이 풀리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거죠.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수면제를 찾습니다. 하지만 수면제는 일시적인 작용일 뿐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자연스러운 수면 리듬을 깨뜨려 몸의 균형을 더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에 의존하기보다 몸의 기운을 회복시켜 자연스럽게 잠들게 하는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방법은 우리 몸의 에너지 균형을 바로잡아주는 지압법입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단지 잠들기 전 오 분 침대에 누운 채 따라만 해보시면 됩니다. 이미 수많은 분들이 약 없이도 숙면을 경험하셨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불면증 완화에 효과적인 여섯 군데 혈자리를 순서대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얼굴에 있는 세 곳의 혈자리부터 소개합니다. 가장 먼저 눌러볼 곳은 귀 뒤쪽의 안면혈입니다. 이 자리는 귀의 아래쪽 목과 머리가 만나는 부위로 손으로 만져보면 살짝 파인 홈처럼 느껴지는 지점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자리를 자극하면 목과 어깨 근육이 이완되고 전신이 편안해져 자연스럽게 졸음이 유도된다고 봅니다. 서울 마포에 사는 칠십 세 정혜숙 어르신은 이 자리를 매일 십 초씩 다섯 번 부드럽게 눌러주신 뒤로 약 없이 아침까지 푹 자는 날이 늘어났다고 하셨어요. 지압할 때는 손끝으로 살짝 눌렀다가 떼는 동작을 반복하면 됩니다. 너무 세게 누르기보다는 따뜻하고 시원한 느낌이 드는 정도로만 해주세요. 두 번째는 눈썹 사이 인당혈입니다. 거울을 보며 눈썹 사이를 살짝 찌푸려 보면 생기는 주름 가운데 오목하게 들어가는 그 지점이 바로 인당입니다. 이곳을 누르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신경이 안정되기 때문에 잠들기 전 머릿속이 복잡할 때 특히 좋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검지나 중지로 미간을 오백십 초간 지그시 눌렀다 떼기, 이 동작을 다섯 번 정도 반복해보세요. 세 번째는 관자놀이에 위치한 태양혈입니다. 우리가 머리 아플 때 무심코 만지는 그 부위죠. 눈썹 바깥쪽과 눈꼬리 사이에서 바깥쪽으로 살짝 이동하면 손끝에 오목한 자리가 느껴질 거예요. 여기가 바로 태양혈입니다. 이 자리를 천천히 둥글게 마사지하거나 삼십오 초간 지그시 눌렀다 떼는 방식으로 다섯 번 반복하면 됩니다.
이어서 손과 발에 있는 세 군데 혈자리도 꼭 알아두세요. 첫 번째는 손목 안쪽 신문혈입니다. 손바닥을 위로 하고 손목을 구부리면 생기는 주름이 있죠. 이 주름에서 새끼손가락 쪽 끝, 힘줄과 뼈 사이 오목한 지점이 바로 신문혈입니다. 전북 남원에 거주하는 칠십육 세 임창수 어르신은 이 자리를 매일 오 초씩 눌러주신 후 가슴 두근거림이 줄어들고 밤이 훨씬 편해졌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자리는 불안감 해소와 마음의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엄지로 삼십오 초간 눌렀다가 천천히 떼는 동작을 열 번 반복해주세요. 양쪽 손 모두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두 번째는 손바닥 중심 노궁혈입니다. 손을 자연스럽게 말아주었을 때 가운데 손가락 끝이 닿는 위치가 바로 노궁혈이에요. 여기를 삼십 초 정도 눌렀다가 떼는 방식으로 양손 번갈아 시행해보세요. 노궁혈은 소화 기능을 안정시키고 피로를 완화해주는 자리입니다. 속이 더부룩해서 잠 못 드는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발목 바깥쪽 신맥혈입니다. 복숭아뼈 바깥쪽 아래 손으로 만지면 살짝 오목한 곳이 느껴질 텐데 그곳이 바로 신맥혈입니다. 여기를 엄지손가락으로 삼 초 눌렀다가 천천히 떼기를 반복해주세요. 양쪽 발 모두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 자리는 심리적 긴장감이나 두근거림을 진정시켜 숙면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총 여섯 군데 혈자리를 알려드렸습니다. 귀 뒤 안면혈, 미간 중앙 인당혈, 관자놀이 태양혈, 손목 안쪽 신문혈, 손바닥 중심 노궁혈, 발목 바깥 신맥혈. 모두 다 어렵지 않죠? 하루 오 분 자기 전에 조용히 이 혈자리들을 눌러보세요. 약에 의존하지 않고 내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가장 안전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복숭아뼈 주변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문질러 주시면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지금까지 손과 발의 지압법까지 모두 알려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하나하나 따라 해보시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 방법들은 수면제처럼 부작용 걱정 없이 몸과 마음의 균형을 바로잡는 데 도움을 주는 근본적인 방식입니다. 실제로 국내외 여러 연구에서도 수면의 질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효과가 입증된 믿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니 오늘 밤부터 꼭 한번 직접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일상 속 작은 습관들입니다. 불면증은 단순히 몸의 문제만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사소한 습관 하나하나에서 영향을 받습니다. 경남 창원에 사는 칠십사 세 이복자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하루하루 생활 습관을 조금씩 바꾸고 나니까 잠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우리 삶은 습관의 결과이고 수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지압법과 함께 실천하시면 더욱 효과적인 세 가지 숙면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잠들기 전에 따뜻한 차 한 잔을 드셔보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건 다 아는 얘기 아닌가요? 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차를 마시느냐입니다.
카페인이 들어있는 커피나 녹차는 오히려 숙면을 방해합니다. 대신 카모마일차나 대추차처럼 몸과 마음을 부드럽게 진정시켜주는 차가 좋습니다. 충북 제천의 칠십구 세 안중희 어르신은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대추차를 따뜻하게 한 잔 마시는 습관을 들이신 후 밤에 깨는 일이 현저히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다만 너무 늦은 시간에 드시면 화장실에 자주 가느라 오히려 방해될 수 있으니 취침 십이 시간 전 적당한 양으로 한 잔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는 침실 환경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온도와 조명, 생각보다 수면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너무 춥거나 덥지 않은 약간 선선한 천팔백이십 도 정도가 일반적이지만 가장 중요한 건 내 몸이 편안하게 느끼는 온도입니다. 또한 방 안이 너무 밝으면 우리 몸은 여전히 낮이라고 인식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잠들기 일 시간 전부터 조명을 서서히 낮춰주고 가능하면 침실은 완전히 어둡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작은 불빛에도 민감하신 분들은 수면 안대나 암막 커튼을 활용해 보세요. 세 번째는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는 것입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 티비, 태블릿 등을 무심코 보다 보면 밝은 화면의 블루라이트가 뇌를 각성시켜 잠들기 더 어려워집니다. 경기도 안산의 칠십육 세 윤성재 어르신은 전에는 드라마 한 편만 보고 자야지 했는데 보다 보면 두세 편을 보고 있었어요. 그걸 줄이고 나니 한결 잠이 빨리 오더라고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부터는 가능한 전자기기를 멀리하고 대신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시거나 책을 천천히 넘겨보며 마음을 차분하게 해보세요. 손주 사진을 보며 행복한 기억을 떠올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건 수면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규칙을 좋아합니다. 가능하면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만들어주세요. 너무 이른 시간에 잠들면 새벽에 일찍 깨게 되고 자주 자는 시간이 들쑥날쑥하면 몸이 언제 자야 할지 혼란스러워 잠드는데 시간이 더 걸립니다. 낮잠도 삼십 분 이내로 짧게, 그리고 되도록 오후 늦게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밤 십 시에서 자정 사이, 자기 전 일 시간 동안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시간을 따로 가져보세요. 이 모든 것이 사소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이 간단한 방법 몇 가지가 결국은 밤을 바꾸고 하루를 바꿉니다. 저 역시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많은 환자분들과 함께 꾸준히 실천해 본 결과 수면의 질이 확연히 달라지는 걸 직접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여러 가지 숙면 방법, 꼭 오늘 밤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걸 한꺼번에 다 지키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건 오히려 또 다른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랜 시간 한의사로 살아오며 느낀 건 변화는 아주 작고 쉬운 습관 하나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전남 여수에 사는 칠십오 세 이영자 어르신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말대로 처음엔 그냥 귀 뒤쪽만 눌렀어요. 그런데 며칠 지나니까 차 한 잔도 챙기고 그 다음엔 잠자기 전에 책도 조금 읽게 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오늘 밤엔 그냥 딱 오 분 귀 뒤 안면혈을 눌러보세요. 내일은 거기에 따뜻한 대추차 한 잔 혹은 카모마일차를 더해보세요. 모레는 간단한 스트레칭 동작 한 가지만 더해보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루에 한 가지씩만 천천히 더해가 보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어? 요즘은 잠이 잘 오네? 하고 스스로도 놀랄 만큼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물론 처음 며칠은 별다른 느낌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몸이 새로운 습관에 익숙해지는 데는 조금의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실천을 이어가신다면 어느 날 갑자기 개운한 아침 밝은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자신을 만나게 되실 겁니다. 경기도 부천에 사는 칠십이 세 정기섭 어르신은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십 년 만에 알람 소리에 눈을 떠봤습니다. 그게 그렇게 뿌듯할 줄은 몰랐어요. 제가 가장 기쁜 순간도 바로 그럴 때입니다. 여러분께서 숙면을 통해 건강과 기분, 삶의 리듬을 되찾으시는 모습을 뵐 때 한의사로서 그보다 더 보람된 일은 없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지압법과 생활습관, 분명 여러분의 밤을 바꾸고 삶을 바꿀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혹시 주변에 잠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함께 공유해주세요. 지금 이 영상을 통해 연결된 이 인연, 저에게도 정말 소중합니다. 오늘 밤엔 꼭 편안한 잠 주무시고 내일 아침에는 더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편안한 밤 되세요. 고맙습니다.